2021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해에도 우리 동대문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삶 속에 하나님께 영광이 찬란하게 비추는, 하나님의 영광이 찬란하게 비추는 그러한 복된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새해가 시작이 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목표를 세웁니다. 물론 작심삼일로 끝나는 경우가 허다하지만 이것만큼은 꼭 실천해야 되겠다, 이러한 다짐들을 하게 됩니다. 또 올해 나에게 어떠한 일이 있을까, 이러한 것들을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떠한 기쁜 일이 있을까를 생각하게 되면 설레이기도 하고요. 또 반대로 나에게 어떠한 어려움과 슬픔이 있을까를 생각을 하게 되면 염려도 되고 걱정이 앞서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이 어떠한 일들이 우리 가운데 올 한 해 일어나게 될는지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것을 알고 우리 하나님의 함께 하시고 언제 어디서나 우리를 도우시고 또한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믿음을 가지고 새해를 시작해야 마땅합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모두 마음을 굳게 하여서 우리 하나님께서 올 한 해도 나를 도우실 것이다, 나와 함께 하실 것이다, 나를 선한 길로 이끄실 것이다, 이 믿음을 가지고 올 한 해도 힘있게 출발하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실제로 우리가 살다 보면 하나님의 도우심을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의 능력에는 다 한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부족함을 너무도 절실하게 느끼게 되죠. 해가 가면 갈수록 그 더욱 느끼는 것 같습니다. 나이가 먹어가면 갈수록 우리가 할 수 없는 일들이 많아지게 된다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여 놀라운 일들을 행하십니다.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놀라운 일들을 우리 하나님은 역사하신다는 것이죠. 당시에는 그걸 잘 모릅니다. 그런데 이제 뭐 한 해 정도 지나고 나게 되면 나중에 되돌아보면 그때에 하나님이 나를 도우셨구나, 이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동대문중앙교회 부임한 지가 이제 5년이 넘었습니다. 이렇게 돌아보면 어떻게 여기까지 왔을까를 생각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제 자신이 얼마나 부족한 사람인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기까지 온 것이 하나님의 전적인 도우심이었다, 이것을 고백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것은 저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인생도 다 마찬가지일 것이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지난 한 해 우리가 지내오면서 내 힘과 지혜와 내 의지를 가지고 잘 버텨왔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오히려 나는 힘이 없고 지혜도 부족하고 의지도 박약하지만 하나님이 나를 도우셔서 이러한 방법으로 도우셨기 때문에 내가 지난 한 해 잘 견뎌왔다. 아마 이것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고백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올 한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올해 우리 앞에 다양하게 펼쳐질 많은 사건, 사고, 많은 일들 가운데서 우리의 삶을 지탱하고 우리를 성장시킬 수 있는 것은 나에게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에게 있다는 사실, 우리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 이것을 우리는 항상 명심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2021년 새해 첫 주일 신년감사 주일에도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올 한 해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이 어떠한 길인지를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돕고 계십니다. 여러분, 올 한 해 많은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될 것이죠. 그 많은 일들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해답을 주십니다. 이러한 많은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가에 대한 해답을 주시는데 그 해답의 도움, 바로 우리 하나님의 도우심이 오늘 본문에 잘 드러나 있습니다. 바라기는 이 말씀이 올 한 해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길이고 이것이 진리이며 내 문제의 해결의 열쇠가 이 말씀 가운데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서 이 말씀을 마음에 깊이 간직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오늘 본문에 보면 인간관계에서 화평과 화목하게 되는 비결이 나와 있습니다. 인간관계를 화목하게 하는 비결. 우리가 살다 보면 거미줄처럼 얽혀있는 그러한 많은 인간관계 속에 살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과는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고 또 어떤 사람들과는 좀 서먹한 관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또 심지어는 어떤 사람하고는 전혀 맞지 않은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하고는 원수지간으로 지내는 그러한 관계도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의 가장 기본이 되는 교회도 역시 마찬가지죠. 교회 안에서도 여러 가지 많은 성도들과의 관계들 속에서 우리는 다양한 그런 인간관계를 맺게 되죠. 또한 사회에서도 보면 직장에서도 직장에 있는 동료들과 사회에서도 여러 가지 이웃들과의 관계도 있습니다. 또 가정도 있죠. 가정도 가장 기초적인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 가정 공동체 안에서도 우리는 여러 인간관계를 맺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다 다양한 사람들과 인간관계를 맺고 지내는 가운데에 자주 만나는 사람들, 나와 가까이 있는 사람들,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어떻게 하면 화목하고 화평을 유지하며 지낼 수 있을까?
그 비결이 무엇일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해답을 주고 계시는데 7절 말씀이 바로 그 해답이 되겠습니다. 우리 7절 말씀 다 함께 본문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여기 보니까 원수일지라도 화목하게 되는 비결이 나와 있습니다. 앞에 있는 문장이죠. 바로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입니다. 즉 행실에 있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만한 행실을 하게 되면 인간관계가 자연스럽게 화목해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간관계의 깨어짐의 문제는 다른 사람에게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을 손가락질합니다. 너 때문에 그래, 너가 문제야 라고 말을 해요. 나와 관계가 틀어졌다, 그 문제는 나에게 있지 아니하고 상대방에서 그 문제를 찾는 것이 우리들의 본능이에요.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지 아니하고 내 행실을 보라는 겁니다. 내 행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만한 행실인가, 이것을 먼저 봐야 한다는 것이죠. 살다 보면 세상 말로 평생 왼수처럼 지내는 부부들도 있어요. 정말 원수가 따로 없어요. 혹시 우리 교회에 그런 부부들이 있다고 한다면 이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해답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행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평생 왼수라도 화목하게 된다는 사실이죠. 상대방에게 있지 아니하고 내 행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때 비로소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창세기에 보면 요셉과 11명의 형제는 사이가 좋지 않았습니다. 11명의 형제들이 요셉을 미워했습니다. 그러나 요셉의 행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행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기에 결국 요셉과 형제들이 화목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바라기는 동대문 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올 한 해에도 문제는 나에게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서 여러 가지 인간관계 속에서 그 인간관계의 깨어짐과 갈등 속에서 내 행실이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는가, 내가 지금 살아가는 모든 행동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행동인가를 늘 점검하셔서 우리 동대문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또한 가정이 하나님이 주시는 화목과 화평으로 크게 은혜 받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둘째로 물질을 통해 복을 받는 비결이 나와 있습니다. 물질로 인해서 복을 받는 비결. 지난 시간에도 12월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물질의 복이라고 하는 것은 물질을 많이 얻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종종 물질의 복, 물질의 축복 그러면은 돈을 많이 버는 것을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물질의 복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을 하나님의 뜻에 따라 바르게 사용되어질 때 비로소 물질의 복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물질의 축복이라고 하는 말을 좀 더 풀으면 물질로 인해 받는 복을 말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보죠. 부엌 칼을 가지고 있는데 이 부엌 칼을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그 자체가 복이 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부엌 칼이 강도들의 손에 들려져 있다고 한다면 그 부엌 칼은 무서운 재앙을 일으키는 도구가 될 것입니다. 강도들의 손에 부엌 칼이 들려 있다면. 반대로 백종원 씨와 같은 그러한 요리사들의 손에 부엌칼이 들려 있다면 그 부엌칼로 인해서 맛있는 요리가 나오게 되고 그것이 바로 복으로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물질을 많이 가진다는 것은 그 자체가 복은 아니에요. 물질을 누가 어떻게 사용하는가에 따라서 복이 될 수 있고 반대로 재앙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우리는 이것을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올 한 해 물질로 인해서 우리 교회가 복을 받게 되는 비결이 무엇일까요? 그 말씀은 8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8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8절입니다. 적은 소득이 공의를 겸하면 많은 소득이 불의를 겸한 것보다 나으니라. 예, 아무리 재산이 적어도 정직하게 얻고 그것으로 만족하며 하나님 보시기에 바르게 사용한다면 그 인생은 부당하게 재물을 많이 모은 사람들보다 더 가치 있고 복된 인생이 된다는 뜻입니다. 초점은 소득이 많으냐 적으냐가 아니라는 거예요. 공의롭게 얻었느냐 불의하게 얻었느냐, 그 물질을 공의롭게 쓰느냐 불의하게 쓰느냐, 이것이 초점이지 물질을 많이 얻느냐 적게 얻느냐는 우리의 초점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동대문 중앙교회가 물질의 복을 받기를 원한다면, 여러분들이 올 한 해 물질로 인하여 복을 받기를 원한다면, 여러분 올 한 해 어려운 경제 여건 속에서도 정직하고 의롭게 재물을 모으는 데 초점을 맞추시기를 바랍니다. 정직하고 의롭게 공의롭게 물질을 얻어야 되고 그 물질에 만족할 수 있어야 되고 그 물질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바르게 써야만이 비로소 물질로 인하여 복을 누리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동대문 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올 한 해 물질로 인해서 공의롭게 물질을 얻고 씀으로 인하여 물질로 인하여 복을 받는 물질의 복이 풍성한 우리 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에 하나님이 주시는 해답은 마음의 소원과 계획이 선하게 이루어지는 비결입니다.
마음의 소원과 계획이 선하게 이루어지는 비결. 지난 한 해 여러분들 한 해를 돌아보세요. 작년 이맘때에 세웠던 계획들 마지막까지 잘 지켜왔던 분들, 그 계획대로 이루어진 분들은 많지 않을 겁니다. 코로나라고 하는 것 때문에 우리의 모든 삶이 다 흐트러졌지요. 우리 동대문 중앙교회도 작년에는 이렇게 여러 가지 많은 계획들을 가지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끝나지 않았죠. 나라도 마찬가지, 전 세계가 그랬습니다. 이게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사람이 계획을 세우지만 그 계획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왜냐하면 사람은 그 다음 날, 오늘 아니 오늘 오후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를 우리는 아무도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관계의 한계, 인간의 한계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 인간이 세운 계획들의 한계. 바로 오늘 성경 9절 말씀에 뭐라고 말합니까? 같이 한번 읽어보죠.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마음으로 우리가 계획을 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그 걸음을 인도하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합니다. 계획대로 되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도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의 계획과 하나님의 계획은 얼마든지 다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의 계획은 항상 선으로 이끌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항상 선입니다. 그러나 우리 인간은 우리 가운데 죄성이 있기 때문에 그 죄악의 잔재로 인해서 우리의 계획들은 자꾸 악으로 가게 되고요, 악으로 치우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마음으로 계획을 세울 때에 그 계획이 이루어지게 되는 방법, 그것은 바로 그 계획들이 선하신 하나님의 뜻과 맞아야 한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합당한 계획이 되어야 그 계획이 선하신 하나님의 손길로 인하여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올해 어떠한 계획들을 가지고 계십니까? 여러분 바라는 소원이 어떠한 것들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원한다면 그 소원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맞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일치되어야만이 그 소원이 이루어질 수 있어요. 만약에 그 소원이 하나님의 뜻과 다르다라고 한다면 죄송하지만 여러분들의 계획은 온전히 이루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온전히 이루어지지 않아야 맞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맞지 않기 때문에 내 뜻이 없어져야 바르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더 맞는 일이죠.
여러분들의 삶에 여러 가지 많은 계획들, 그 마음의 소원들, 이 모든 계획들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에 합당해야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서 이제 여러분들 앞으로 세운 모든 계획들을 하나님 앞에 세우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떠한 계획을 품어야 선한 계획인가를 늘 기도하면서 늘 하나님의 선하신 뜻에 맞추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렇게 맞춘다고 노력을 한다 하더라도 그 뜻을 온전히 합당하게 맞추기가 어렵습니다. 그것이 우리들의 모습 아닙니까? 우리 모두가 늘 하나님의 뜻을 앞세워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내가 품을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며 그러한 마음으로 계획하셔서 올 한 해 하나님께서, 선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발걸음을 선하게 인도하셔서 올 한 해 마칠 때에는 선한 열매로 풍성하게 맺는 복된 한 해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새해 첫 주일, 신년 감사 주일, 올 한 해 시작하는 이 첫 주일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잠언의 말씀을 통해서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많은 삶의 문제들이 있어요. 이 많은 문제들에 어떻게 이 문제를 풀어갈지에 대한 답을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제시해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화목한 인간관계, 화목한 가정, 화목한 교회, 화목한 생활, 화평을 이루는 삶, 많은 사람들에게 화평을 주는 사람, 이러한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까? 내 행실을 하나님 앞에 바르게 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다른 사람 때문에 문제가 아니고 내 행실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행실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질로 인하여 복을 받기 원하십니까? 물질의 복을 받기를 원하십니까? 정직하게 물질을 얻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에 만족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물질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바르게 물질이 사용되어져야 합니다. 그래야 물질의 복을 받는다 그랬습니다. 마음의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까? 올해 마음의 소원, 여러분들이 한 계획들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까? 그 계획들이 선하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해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인간은 결코 자기의 계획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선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늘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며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가, 그 뜻에 여러분들의 계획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한 해를 살다 보면 대개 이 세 가지 문제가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올해에도 그럴 것 같아요. 인간관계 때문에 많이 어려워하죠. 가정에, 또한 교회 생활에서, 또 이웃들과의 관계에서, 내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과 함께 어울려 지낼 수밖에 없는 이 세상 속에서 어떻게 하면 나 때문에, 나로 인하여 화평한 관계 이루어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우리 가정이 좀 화목할 수 있을까? 부부간의 화목함, 또한 우리 자녀들과 어떻게 화목할 수 있을까? 우리 부모와 어떻게 화목할 수 있겠을까? 나에게 있다는 겁니다. 내 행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교회가 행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교회가 되어서 화목한 가정, 화목한 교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물질 때문에 어려움을 많이 겪을 거예요. 올해에도 경제가 불투명하다고 세상의 전문가들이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물질로 인하여 사람들이 어려움이 있는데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나 물질이 복이 될 수 있습니다. 물질의 복을 받기를 원한다. 적은 소득이라도 공의를 겸해야 된다. 적은 소득이라도 공의를 겸해야 된다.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주님 주신 것에 대하여 만족하고 주신 물질 바르게 사용하여서 우리 교회가 올 한 해에도 물질 때문에 힘들어하고 괴로워하는 게 아니라 물질 때문에 복을 받는 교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들 마음의 계획들, 우리가 가야 할 많은 미래의 길들, 특별히 우리 젊은 가정 자녀들, 우리 주일학교, 또 여러분들의 삶 속에 많은 계획들이 있습니다. 이 어려운 코로나로 인하여 전 세계가 바뀌어지는 이 변혁의 시기 속에서 내가 어떻게 길을 가야 할지에 대한 고민들 하나님께 맡겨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나의 뜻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계획을 세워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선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나도 품어서 하나님의 계획과 내 계획이 일치되어야 그 뜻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늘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뜻을 품는 우리 교회가 되어서 올 한 해에 여러분들이 세운 계획이 선한 열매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선한 축복의 열매가 가득 맺혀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올 한 해 이제 우리가 첫 주일 예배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이번 이제 52주의 과정 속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며 순간순간마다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며 나아갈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인생길을 선하신 뜻으로 인하여 여러분들의 발걸음을 복되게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가정에 화목을 주시고 물질의 복을 주시고 여러분들의 앞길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열리는 놀라운 축복이 올 한 해 우리 교회 가운데 충만하게 맺혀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